안녕하세요. 혹시 회의에서 그 주장에 대한 근거 자료로 제가 백업하겠습니다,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오늘은요, 바로 이 표현, 비즈니스 현장에서 정말 팔방미인처럼 쓰이는 핵심 구동사 back up에 대해서 제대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back up이란 표현이요, 진짜 신기하게 여러 상황에서 다 말이 되거든요. 근데 말이죠. 건설 현장에서 쓰는 back up이랑 IT 사무실에서 쓰는 back up은 그 의미가 완전히 다를 수 있어요. 여러분이 일하는 분야에서는 또 어떻게 달라지는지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하나씩 파헤쳐 보시죠.
자, 가장 기본적이고 널리 쓰이는 의미는 바로 지지한다는 거예요. 동료 의견에 힘을 실어주거나 내 주장을 뒷받침할 근거를 댈 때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죠. 어떻게 보면 신뢰를 표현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근데 이걸로 끝이 아닙니다. Back up은 보시는 것처럼 차를 후진시키는 물리적인 움직임부터 시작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 데이터를 안전하게 복사하는 것까지 정말 다양한 의미를 품고 있어요. 이 여러 가지 얼굴들이 실제 업무 현장에서는 어떻게 쓰이는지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무대는 바로 건설 현장입니다. 이곳에서는 back up이라는 단어 하나로 눈에 보이는 물리적인 움직임은 물론이고 보이지 않는 팀워크까지 모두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머릿속으로 한번 그려보세요. 쿵쾅거리는 소리가 들리는 분주한 건설 현장. 거대한 크레인과 트럭이 쉴 새 없이 움직이죠. 바로 이런 상황에서 쓰는 표현입니다. The crane operator had to back up the truck carefully to unload the steel beams.
네, 여기에서 back up은 아주 명확하죠. 말 그대로 트럭을 후진시킨다는 가장 직접적이고 물리적인 의미로 쓰였습니다. 안전이 생명인 건설 현장에서 중장비를 정밀하게 움직여야 할 때 꼭 필요한 아주 명확한 지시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엔 좀 달라요. 물리적인 움직임이 아닙니다. 현장에서 동료들끼리 나누는 대화를 한번 들어보시죠.
The foreman backed up the carpenter's proposal to change the scaffolding layout.
와, 재밌지 않나요? 방금 전에는 트럭을 뒤로 움직이게 했는데 이번에는 사람의 제안을 지지합니다. 같은 건설 현장인데도 back up이 이렇게 전혀 다른 뉘앙스로 쓰인다는 게 정말 흥미롭죠. 이건 그냥 나도 동의해 이 정도를 넘어서 동료의 전문성을 믿고 팀의 결정을 더 단단하게 만드는 아주 중요한 소통 방식입니다.
자, 이번에는 정밀함이 생명인 엔지니어링의 세계로 한번 가볼까요? 이 분야에서 back up은 단순한 의견 교환이 아니라 데이터와 팩트를 가지고 논리를 증명해내는 정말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아시다시피 엔지니어링 세계에서는 근거가 전부잖아요. 그냥 이 설계가 왠지 좋은 것 같아요 라고 말할 수는 없죠. 그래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The structural engineer backed up her design calculations with detailed simulations.
네, 바로 이겁니다. 엔지니어링에서 back up은 내 주장을 구체적인 데이터, 그러니까 여기서는 상세한 시뮬레이션이라는 결과물로 뒷받침한다는 의미예요. 이게 바로 전문가의 신뢰도를 보여주고 논리를 완벽하게 만드는 과정인 거죠.
이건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 몇 날 며칠 혹은 몇 달 동안 공들인 중요한 파일들. 이거 날아가면 정말 큰일 나잖아요. 그래서 꼭 필요한 작업이 있죠.
The CAD files were automatically backed up on the company server to prevent data loss.
맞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정말 흔하게 쓰는 그 IT 용어 백업하다 라는 뜻이죠. 특히 엔지니어링 분야에서 이런 설계 데이터는 회사의 가장 중요한 자산이나 다름없거든요. 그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이 행위 역시 백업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과정이죠. 자, 이제 마지막 분야입니다. 바로 프로젝트 관리. 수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고 설득해야 하는 PM에게 back up은요, 보고와 협상을 위한 가장 강력한 무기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PM이 예산을 더 달라고 하는데 그냥 돈이 더 필요합니다 라고 하면 될까요? 절대 안 되겠죠. 반드시 근거가 필요합니다. 바로 이런 상황에서 쓰는 말이죠. The project manager backed up his request for additional funding with cost comparison reports. 그렇죠. 유능한 PM은 감정이 아니라 데이터로 이야기해야 합니다. 이 문장은 비용 비교 보고서라는 아주 객관적인 자료를 가지고 자신의 요청 사항을 논리적으로 뒷받침하는 상황을 정말 잘 보여주죠. 이게 바로 상사나 고객의 신뢰를 얻는 방법입니다.
이번에는 좀 곤란한 상황이에요. 프로젝트 일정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 PM은 어떻게 상황을 설명하고 책임을 명확하게 해야 할까요? The PM schedule adjustment was backed up by evidence of supplier delays. 프로젝트를 하다 보면 일정이 바뀌는 일이 정말 많죠. 근데 그럴 땐 명확한 이유가 있어야 합니다. 이 문장은 일정 조정이 내 잘못이 아니라 공급업체가 늦어졌다는 명백한 증거에 의해 뒷받침된 결정이다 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상황을 투명하게 공유하면서 리스크를 관리하는 PM의 필수 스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살펴본 back up의 정말 다채로운 모습들, 이제 한 번에 싹 정리해 볼까요? 같은 단어인데도 어떤 상황에 놓이느냐에 따라 어떻게 카멜레온처럼 의미가 바뀌는지 한눈에 확인해 보시죠. 장비를 다룰 땐 물리적인 후진, 동료와 협업할 땐 신뢰를 담은 지지, 내 주장을 펼칠 땐 논리적인 뒷받침, 그리고 소중한 데이터를 다룰 땐 안전을 위한 백업. 딱 이 네 가지 핵심 맥락만 기억해 두시면 앞으로 어떤 전문적인 상황에서도 back up을 정말 자신감 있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함께 알아본 back up의 여러 가지 얼굴 어떠셨나요? 이제 여러분은 어떤 업무 상황에서 이 표현을 가장 먼저 써보고 싶으신가요? 다음 발표나 보고서에서 여러분의 주장을 이 back up이라는 단어로 한번 멋지게 뒷받침해 보시길 바랍니다.